우리가 거룩한 길을 걸어가게 하시며 거기 악한 짐승을 만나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시며 아버지 하나님 환난 날에 큰 도움이 되시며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도움이 되셔서 우리가 가는 모든 길들을 주께서 인도하고 계시고 승리케 하시고 아버지 확장케 하시고 잘되게 하시는 주님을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러 환우분들이 있습니다. 오병래 권사님, 잇몸이 지금 안 좋으신데 치료해 주시고, 강신여 집사님, 송종순 권사님 허리가 잘 치료가 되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임재호 집사에게도 은혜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 하엘이가 몸이 안 좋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잘 건강을 얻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우리 수능과 입시를 보는 모든 친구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원하며, 군에 있든지 외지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또 노환으로 허리와 무릎, 천식 여러 가지 안 좋은 부분들마다 하나님께서 잘 치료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새벽부터 봉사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시며 여러 기관과 부서에 은혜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교회 학교, 특별히 우리 아동부에도 주의 은혜가 함께 하셔서 우리 중앙초등학교 아버지 하나님 전도가 장애가 되지 않고 그들의 영혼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교회 앙카박을 주께서 주장해 주셔서 요번 총동원 전도주일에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사 또 전순영 장로님과 같이 모든 기관장들 그리고 우리 교인들이 다 합심하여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생명을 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 관계전도 또 여러 가지 노방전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들의 영혼들을 건져가기를 원하며 노인으로부터 어린 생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보내주신 새가족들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예수님을 처음 믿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영혼 잘 주께서 기뻐하신 즉 하나님 그들의 이름을 생명록에 기록하여 주시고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오신 분들마다 잘 우리와 화합하여 영원한 천국까지 이 성지방주호에서 하나님 잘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악한 마귀 사단의 설들 틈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구역 예배를 잘 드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역이 활성화가 되기를 원하며 바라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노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의 완전한 뜻만이 나타나게 하시고 마귀 사탄 틈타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3일 예배나 심야 새벽 모임과 기도마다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대심방의 여정들 속에 아버지 구역과 가정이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11월에 있는 기관총회, 예산위원회, 정책당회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발걸음마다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는 발걸음마다 동행해 주셔서 가장 좋은 길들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 대전과 나라와 민족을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요번에 회관 건립을 위한 모든 기도를 받아주시기를 원하고 법인 설립에 대한 것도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뜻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길이 있습니다. 마귀 사탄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모든 것들을 순조롭게 하시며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이 민족이 아버지 하나님 바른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의로운 장 중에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통일 한국과 그리고 이북의 복음이 들어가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총회노회 시찰에 이단 사이버 대학을 만드는 모든 일들 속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1000번째 싸는 분들을 주께서 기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시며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며 상업이 어려운 분들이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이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형평을 맞추고 모든 일들이 정상의 궤도에 올라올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에 기름 부으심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 우리 배복당 권사님 재판도 주께서 친히 주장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입니다. 전도서 3장. 예, 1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아멘. 예, 주의 은혜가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오늘도 평강의 하루, 또 오늘 노회인데 기도해 주시면 좋은 하나님의 성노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이순자 집사님 혹시 수술하시나요?
아, 수술 전 단계인가요? 아직 수술 하시는 건 아니죠? 예, 알겠습니다. 좋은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저께 이어서 때에 대한 거를 한번 더 하고 그 다음에 2절에 있는 말씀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면 그 때에 대한 내용들을 어떤 책을 보니까 이렇게 요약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번 나눠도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가 쓸데없는 일에 부지런하지 마라. 예. 많은 사람들이 너무 쓸데없는 일에 부지런해요. 예. 저도 이제 가끔가다 전 뭐 축구 경기를 잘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손흥민 골 장면은 이렇게 유튜브에 뜨면 이렇게 봐요. 손흥민에 대한 장면은. 예, 잘하더라고요. 예. 특별히 제가 취미를 안 가지려고 합니다. 예. 목사는 목회 이외에 취미가 있는 게 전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져요. 좀 과거로 돌아간다고 하면 악기를 배웠으면 좋았겠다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특별한 어떤 취미를 안 갖는 게 목사한테는 좋지 않나. 너무 빠져드는 걸 갖지 않으려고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곤 합니다. 근데 손흥민을 몰라도 이 세상에 큰 문제 없거든요. 예수를 잘 알아야죠. 제가 요번에 이제 청동원 전도주의니까 아무래도 좀 새가족들에게 좀 맞추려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묵상을 합니다. 예. 아, 누가 뭐 어떻다. 그 사람 몰라도 돼요. 뭐 어떤 연예인이 어떻다. 누구는 막 거기에 대해서 막 쫙 깨고 있어요. 그 사람이 뭐 몇 년생이고 어떻고 뭐 거기에 대해서. 근데 그건 몰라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데 지장 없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쓸데없는 일에 필요 이상의 시간을 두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뭐냐면 시간을 좀 정확히 지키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자꾸 지각하는 것은 남의 시간을 뺏어 먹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약속을 잘 지키는 건 아주 중요하죠. 돌아가신 이순 목사님은 시간에 대해서, 천안중앙교회 그 이순 목사님은 아주 시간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정확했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9시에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저쪽에서 9시 1분에 있으면 봉고 그냥 <laughs> 출발해버린다고 그래요. 그래갖고 문도 안 열어주고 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좀 지나친 부분들은 있지만 우리가 시간의 약속을 갖다가 잘 지키려고 하는 거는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곽설이 목사님 같은 경우는 꼭 심방 12시면 12시 정각까지 갔다 오래요. 그러면 이제 옛날에 이제 심방하면 교회가 좀 작을 때 심방을 하신 거죠. 교회가 커지면서 심방을 잘 안 하셨지만 이분이. 근데 그러면 막 사람들이 뭐 이것저것 뭐 잡채도 만들고 뭐 막 그랬는데, 일본 사람들이 먹고 싶어하는 음식 중에 그 잡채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뭐 만들기도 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자기들끼리 내기를 한대요. 오늘도 예 12시에 정각이 올까? 그래가지고 막 하면 12시가 딱 되면 띵동 그러고 왔다! <laughs> 자기들끼리 막 그런대요. 그래서 하시는 이야기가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리 와서 차 안에서 10분 동안 있는 거죠. 세 번째는 모든 것을 정확하게 해라. 뒀다 하지 뭐. 예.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저하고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제가 꼭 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미루지 마. 미루지 마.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실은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요. 조금 일들을 줄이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거는 가지를 치려고 하는 거지 일 자체를 줄이는 건 아니에요. 가지를 좀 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들을 갖는 거죠. 예. 그래서 늘 새벽마다 기도하는 것 중에 오늘 가야지 될 것과 말아야 될 것과 이번 주간에 가야 될 것과 말아야 될 것을 마음속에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예. 유한한 시간인데 그 유한한 시간 속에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사실상 시간이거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을 정리할 때도 된 거죠. 왜 사람들을 정리할 때도 됐느냐? 왜냐하면 다 만날 필요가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내 소중한 인생의 시간을 갖다가 써야지 될지 말아야 될지 그것을 정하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뒀다 한다 그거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일을 저는 그때그때 합니다. 그때그때요. 생각나고 이러면 예, 핸드폰에다가 메모를 해놓든지 그렇지 않으면 그때그때 합니다. 미루지 않는 것. 네 번째는 뭐냐면 일이라는 것을 집중적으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2시간을 집중해서 하는 것이 8시간을 갖다가 대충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기도에 대한 것들을 조금 권유하고 싶다고 하면 어떠냐면요. 기도라고 하는 거는 앉아서 계속 기도하면 깊어져요.
우리가 잠을 자는 것도 그렇잖아요. 학교 다닐 때 이제 잠에 대해서. 그런데 2시간은 설잠을 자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4시간이 그게 이제 깊은 잠을 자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설잠을 자는 거죠. 잠의 깊이에 들어가는 게 있어요. 공부라고 하는 것도, 예, 공부를 못하는 학생들을 제가 이렇게 관찰해 보면 모두 저도 뭐 공부를 못 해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공부를 못할 때 뭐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몰라. 두 번째가 뭐냐면 뭘 모르는지를 몰라. 그래서 예, 헤매는 거죠. 예. 고시를 공부하든 뭐를 하든 제일 이제 영어 같은 거 공부하려고 하면 제일 빠른 게 뭐냐면 중학교 1학년 책부터 읽는 게 제일 빠릅니다. 공부라고 하는 건 연속성을 갖고 있고 우리를 가르쳤기 때문에 그걸 이제 선수 과목이라고 그러죠. 선수 과목이라고 하는 건 미리 예습하는 게 아닙니다. 그날 공부를 해야. 그래서 모든 공부에는 방학이 있는 거예요. 왜 방학이 있느냐? 여태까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해해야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너무 미리 가르쳐. 이게 끝나지 않았는데 그 학생은 절대로 성적이 올라갈 수 없습니다. 네. 공부의 방법이 그래서 선수 과목이라고 하는 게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그 다음 걸 가면 반드시 돌아와서 회복을 하도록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기도도 그렇고 이 세상의 일도 그렇고 학생들의 공부도 그렇고 앉아서 계속 깊이 들어간다는 게 중요해요. 그게 집중해 들어갈 수 있도록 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30분씩 아침에 30분 저녁에 30분 하는 것보다 기도를 1시간을 깊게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많은 기도랍니다. 예. 조용기 목사 아니면 그러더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셔요. 예. 예. 개척 초기에 기도를 10시간 했습니다. <laughs> 대단한 분이죠. 예. 근데 자기도 요즘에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걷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기도를 찾아 들어가는데 30분이 걸립니다. 기도를 찾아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집중적으로 한다는 건. 다섯 번째는 자기의 적성에 맞는 일을 해야 됩니다. 네. 적성에. 저는 그냥 하나님이 주신 어려서의 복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교회 일이 재밌어요. 전 그래서 이제 교회 일 나와서 뭐 이거 한다는 거를 힘들어하는 분들을 조금 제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징기스칸의 부하 중에 예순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징기스칸이 예순베이는 좋은 장군이 아니다.
자기가 지칠 줄 모르기 때문에 부하가 힘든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가 너무 힘이 남아 돌아가니까 부하가 힘든 줄 모른다. 글쎄요. 저는 하여간 교회 일이 재밌습니다. 우리 교회 부흥회로서 김태형 총회장님이 전 교회 일이 너무 재밌어요. 밤 11시 막 이럴 때도 전화 갖고 나오라고 막 얘기하면은 이 시간도 나와야 됩니까? 나오라고, 나오라고. 밤 11시에도 막 교회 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흥했지. 예. 그걸 따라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예. 그건 제가 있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밤 12시에 이렇게 손님들이면 개척 초기여도 예. 권사님 지금 와가지고 다과 좀 해주세요. 귀한 친구분이 왔습니다. 그럼 얼른 교회 근처에 와가지고 해줘. 네. 가만 보면 이제 저도 교인들을 잘 만났지만 대부분 이렇게 교회가 성장하는 분들 속에 교인들을 잘 만나는데 그 교인들이 교회 일에 충성될 뿐만 아니라 교회 일이 재밌어야 돼요. 공부가 재밌어야지 언제까지 시키겠어요? 지가 좋아해야지. 돈 버는 게 재밌어야지. 그래야 돈을 벌죠. 돈 쉬는 게 재밌어야 돈을 벌지. 예? 안 그러겠어요? 자기의 적성에 맞는 게 중요해요. 요번에 이제 제가 제 간증 같은 거 좀 해서 거기다가 이제 톡에다가 추석 때 심심하면 길 막히면 들으세요 <laughs> 라고 띄웠어요. 예, 들은 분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제가 두 군데다가 올렸는데 상당히 본 것 같아요. 이쪽 페이스북에는 제가 이게 조회수를 보니까 꽤 많이 봤더라고. 예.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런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질문하셨던 이제 젊은 시절에 중요한 만남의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네가 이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게 뭐니? 자기가 잘하는 걸 가지고 가도 쉽지 않은데 자기가 못하는 걸 가지고 가면 그 사람의 될 리가 있나요? 자기가 제일 잘하는 게 뭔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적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적성. 여섯 번째는 마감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어제에 이어서요. 예. 연대에 있는 박대선 총장님은 이제 오래전에 그만두셨지만 면담 시간을 딱 3분으로 제한을 했습니다.
어느 학생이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 그 뭐 글 같은 걸 이렇게 교수님한테 검토를 받는데, 교수님이 이제 바쁘기도 하지만 이거를 한 페이지에다 요약을 해갖고 와라. 맨 마지막에는 이걸 한 줄로 좀 요약하고 와라. 그게 참 중요하거든요. 일곱 번째는 기회를 포착해야 됩니다. 예, 탁 낚아채는 거죠. 0.5초죠. 예. 우리나라 축구가 이제 과거에 물론 이회택도 있고 무슨 뭐 차범근 뭐 여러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거쳐갔지만 물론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있는 어떤 축구하고 옛날에 있는 축구하고 좀 아시아권에서부터 이제 좀 그래도 우리가 발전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늘 문전처리 미숙이다 그런 표현을 썼죠. 왜 그러냐면 난스톱으로 쏴야지 되는데 늘 박자가 늦는 거예요. 한 번 받고 그 다음에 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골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딱 받으면 발리슛을 때리든 뭐 헤딩을 하든 0.5초 차이입니다. 0.5초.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열릴 때까지 두들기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제 뭐 축구를 비유를 한다고 하면 한 번에 딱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 번 슛을 때리다가 8번 정도 하는데 유효 슈팅이 8번에 한 골, 많으면 2골. 우리가 하다가 보면 골인을 넣을 때가 있는 거죠. 우리 교회 오셔서 이제 문성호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그런 설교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이 나한테 왜 이렇게 축복을 받았냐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분이 이제 교회를 지려고 갔는데, 팔려고 왔는데, 이제 IMF에 이게 교회를 짓다가 돈이 없어서 그만둔 데를 이제 한 거예요. 근데 가서 이제 한번 봤더니, 너무 커가지고 자기들의 덩치보다 너무 커서 그냥 왔는데, 거기 장로님들이 새벽에 몇 분이 오셨더래요. <laughs> 장로님들이. 그래갖고 우리 걸 사주십시오. 그래서 왜 나한테 왔습니까? 그랬더니 다른 사람들은 다 물어만 보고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는데 직접 현장에 온 목사님은 목사님이 한 분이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사셔야 될 것 같다. 그래갖고 무리를 해서 이제 이걸 시도를 했는데 그게 잘 됐죠, 건축이. 그분이 그런 표현을 했어요. 소 뒷발을 질을 하다 보면 쥐를 잡는 날이 오더라.
소뒷발질하다 보면 기회를 잡는 날이 와요. 쉬어야 됩니다. 쉬어야 돼요. 네. 우리가 이렇게 너무 머리가 복잡하다. 좀 쉬어야지 돼요. 우리 이제 후배 중에 한모라고 하는 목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너무 아들이 서울법대 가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면 지금도 가을이 되면 찬바람이 불면 그 어머니의 애절한 모습. 그래갖고 그 연대법대를 나중에 이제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목사를 했는데 서울법대 때문에 오수를 했어요. 오수 5번을 시험을 봤는데 나중에 이제 어머니의 간절한 마음 같은 것이 있어갖고 하루에 2시간씩만 자고 공부를 했더니 2개월이 지나니까 팔이 돌아가더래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분들이 뭐 앉아서 뭘 했다 별로 좀 믿지 않습니다. 왜? 진짜 해보면 2개월을 2시간만 잤더니 팔이 돌아가더래요. 쉴 때 쉬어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잼이라고 하는 거예요. 잼. 오늘 그만할까요? 네, 그만하고 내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시간을 잘 소중하게 여기고요. 자기의 인생에 좋은 시간의 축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허송세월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물쓰듯 아버지 하나님 경로당에서 화투나 치면서 그리고 누워서 텔레비전만 보면서 이 귀한 인생의 시간을 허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는 시간에 대한 소중성, 이것을 마음에 담게 하시고 모세가 시편 90편에 우리의 날을 계수하사 지혜의 마음을 달라고 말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헤아려서 세월을 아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나와 예배한 모든 분들, 우리 온 교인들, 그리고 유튜브나 여러 가지로 이 예배에 동참한 분들 세월을 아끼기를 원하며 지혜의 마음을 얻기를 원하며 대전과 나라와 민족 선교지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